각종 현장에서 광범위하게 활용되는 무인항공기 드론, 미세먼지 발생으로 대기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대기오염 등 각종 환경 오염원을 잡는 환경 지킴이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관련 법령 마련도 필요해 보입니다. 허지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형 생산 설비가 들어설 공사 현장, 쌓여있는 토사와 함께 중장비가 돌아다닙니다. 먼지 방진막 등 조치가 필요하지 않은지 드론으로 촬영된 영상입니다. 진천군은 지난 6월부터 각종 환경 민원 현장에 촬영용 드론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음식물 퇴비로 침출수가 얼마나 발생했는지 피해 규모를 확인하는가 하면, 한 악취 민원은 발생원을 현장에서 추적해 실제 개선 조치로도 이어졌습니다.
드론을 이제 띄워가지고 이제 바람 방향으로 해서 확인을 해봤는데 이제 악취 이제 발생원이 이제 확인이 돼서 2차적으로 이제 현장 점검을 실시를 하였고.
농업지역인 진천만 해도 대기오염 물질 배출과 비산먼지 발생 등 지도점검이 필요한 사업장만 600여 곳. 위반이 적발된 사업장은 개선 명령을 제대로 이행하는지 전보다 쉽게 감시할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접근하기 힘든데 좀 어려운 난해지역 같은 데에는 좀 쉽게 드론을 활용해 가지고 이용하면 좀 쉽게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환경부도 단순 촬영용 외에 대기 중 오염물질을 포집해 분석하는 최첨단 드론을 시범 운영하고 있는 등 드론의 활용도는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 굴뚝 측정과 달리 이동형 차량이나 드론으로 수집된 오염 수치는 현행 법령에 포함되지 않아 제재로 이어지지 못하는 만큼 관련 법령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